개 이상의 그런 게 있잖아요.
시애틀 총영사관이 지난 13일 시애틀 지역 한인 언론사들과 함께 언론 간담회를 실시했습니다. 페더럴웨이 해송식당에서 진행된 이날 회견을 통해 새로 영사관에 부임한 홍승인 부총영사와 한인 언론사들 간의 첫 상견례의 장이 마련되기도 했습니다.
올해는 편하게
이영정 총영사는 먼저 올해 공간사업 중 5월에 완공을 계획하고 있는 신청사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지금 청사가 거의 한 80% 이상 공정이 됐는데, 역시 이제 신청사요. 신청사 그게 이제 공정이라는 게 막판에 갈수록 좀 힘들어지네요. 특히 이제 이 청사를 처음 계획하는 단계에서 저희가 예산을 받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어가지고 예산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잡았어요. 근데 이제 공사라는 게 하다 보면은 자꾸 이제 뭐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니까 돈이 좀 더 들어가는데, 하여간 저희 생각은 계획대로 5월 달까지는 건물 자체는 마감을 하고 6월 달 준비를 해서 뭐 6월 말까지는 이사를 해야 되겠다, 그런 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문화사업과 관련해 이영정 총영사는 다양한 공연을 준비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지난해 주류사회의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던 진조크루에 이어 올해는 새로운 퓨전 재즈 그룹 공연을 준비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봄철에 우리 이제 특히 이제 여기 동포단체들하고 해서 문화 공연 같은 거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올해도 좀 일찍부터 준비를 해가지고 혹시 문화 공연 총영사관하고 파트너십으로 할 만한데 이렇게 좀 내라고 좀 공모를 했더니 한 8군데 정도가 뭐 이러저런 일들을 하겠다고 왔어요. 무슨 이제 민속 공연도 하고 어떤 데는 이제 뭐 한국 음식도 이렇게 접대하고, 그래서 5월, 6월 이렇게 저희가 좀 모아서 이렇게 한국 문화를 직접적으로 캠페인하는 그런 시기를 가지려고 해요. 일정은 3월 한 17일 정도? 3월 17일이 일요일입니다. 그때 이제 여기 쇼박스 소도라는 데가 있더라고요. 거기 다운타운에. 거기에서 지금 재즈 공연을 한번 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총영사는 또한 올해부터는 워싱턴주 외에도 오레곤주에서 다양한 공간 사업을 계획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총영사는 이 외에도 오는 6월에 열릴 워싱턴주 미주체전과 7월에 열릴 서북미 재미한국학교 행사 등 다양한 주요 행사에 적극적으로 지원해 나갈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어 홍콩 총영사관으로 떠난 박경식 부총영사를 대신해 새로운 부총영사직을 맡게 된 홍승인 부총영사는 한인사회에 첫 인사를 전했습니다.
네, 여기 시애틀 총영사관에 새로 부임한 홍승인 부총영사입니다. 여기 그 경치 좋은 시애틀에 부임하게 돼서 기쁘고요. 그동안에 여러 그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는 동포단체들과 협력해가지고 성과를 낼 수 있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 진행된 오찬을 통해 이 총영사와 홍 부총영사는 언론사들과 함께 앞으로 진행될 공간사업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 못 들어가서.
KBS와 김용석입니다.
네, 그 공사 중이니까요.
대한민국 대표 방송국 KBS의 실시간 방송을 무료로 시청할 수 있는 KBS와.com. 수준 높은 컨텐츠로 시애틀 지역 한인사회의 소식을 발빠르게 전합니다.